여름에 태풍이 오면은 태풍 바람에 소나무도 넘어지고 잣나무도 넘어지는데 대나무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대나무는 태풍에 넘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대나무는 뿌리 내리는데 오 년간 뿌리부터 먼저 내립니다. 위로 자라지 아니하고 오 년간 뿌리를 탄탄히 내린 후에 오 년 후에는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푹푹 자라게 됩니다. 뿌리를 제대로 내려야 우리 삶이 건설, 건전해집니다. 우리 신강두레 교회는 새로 출발한 교회입니다. 어려움에 처해서 넘어질 직전에 성도들이 마음을 합쳐서 신강교회와 두레교회가 합쳐서 다시 시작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뜻을 살펴 축복하시고 온 성도들이 힘을 합쳐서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넘어질 직전에 다시 일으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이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뜻을 잘 헤아려서 우리 시대 한국교회와 이 나라를 위하여 또 통일 한국 시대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쓰고자 하시는지 깊은 기도와 말씀 중에서 깨달아서 순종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구약성경 삼백, 오백구십팔 페이지, 구약성경 오백구십팔 페이지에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러분, 초신자 때는 성경을 잘 찾기 어려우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꾸 찾아야 됩니다. 난 잘 모른다 하고 그냥 듣기만 하면은 성경과 나 사이에 자꾸 거리가 생기가 되, 생기게 됩니다.
우리 고등학, 중고등학교 때 영어 concise 자꾸 찾듯이 열심히 찾고 읽고 묵상하고 말씀의 뿌리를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 찾는 시간을 넉넉히 드리기 위해서 성경 찾을 때까지 다른 이야기를 내가 이렇게 하곤 합니다. 오백구십팔 페이지 찾으셨지요? 삼십 절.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요 남은 자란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은 자는 신구약을 통해서 일관되게 나오는 말씀인데, 남은 자, 어느 시대에나 교회가 힘을 잃고 사회가 부패하고 백성들의 삶의 둥우리가 흔들릴 때에 하나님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남은 자를 남겨두십니다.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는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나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기도로 탄소 동화작용을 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그게 교회입니다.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합니다. 말씀의 뿌리가 약하면은 인생이 당하는 시련과 유혹과 시험에 넘어지게 됩니다. 말씀의 뿌리를 깊이 깊이 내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개인도 교회도 가정도 나라도 태풍은 있기 마련입니다. 시련은 있기 마련입니다. 역경이 오고 시련이 오고 험한 세월이 올지라도 바위에 뿌리 내리고 튼튼히 서 있는 그 두레나무처럼 그런 역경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우리가 온몸으로 익혀야 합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 말씀, 남은 자는, 남은 자, 어느 시대나 그 시대를 지키고 다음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남은 자, 신학에서는 Remnant, R E M N A N T, Remnant, 남은 자, 대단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열심, 거기에 줄을 칩시다. 여호와의 열심. 사람의 열심이 아니고 우리를 향하신, 교회를 향하신, 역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남은 자들을 통하여 험한 시대를 극복해서 바위를 뚫고 뿌리 내려서 싱싱하게 자라는 나무처럼 남은 자들이 여호와의 열심을 통하여 새로운 시대를 만들고 자라는 청소년들에게 꿈을 주고 온 국민 전체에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자랄 수 있어야 합니다. 대단히 참 중요한 말씀이지요. 남은 자는 여호와의 열심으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라. 그래서 대나무가 오 년 동안은 열심히 뿌리를 내려서 어떤 태풍, 어떤 바람에도 쓰러지지 아니하고 꿋꿋하게 살아가듯이, 그래서 뿌리를 오 년간 내린 뒤에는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쑥쑥 자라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성도님들, 여러분 살림살이 코로나 팬데믹이 이 년, 삼 년째 갑니다. 또 그로 인해서 불경기가 대단히 심합니다. 서-, 서민들의 삶이 정말 숨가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말씀 안에서 뿌리 내리고 여호와의 열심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온몸으로 익혀야 됩니다. 여호와의 열심으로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이런 말씀은 아예 암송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대저의인은 구약성경 구백삼십팔 페이지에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대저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의인이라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하나님의 함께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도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 넘어지는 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넘어지는 거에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넘어지는 것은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그걸로 끝나지만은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째 다시 일어나느니라. 그걸 칠전팔기라 그럽니다. 본래 동양에서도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이 칠전팔기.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째 일어나느니라. 꼭 같은 말씀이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오늘의 말씀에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십육 절 우리 한번 소리내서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세상 욕심, 혈기로 사는 사람들은 넘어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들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칠전팔기의 신앙으로 인생길에 닥치는 시험과 환난을 넉넉히 넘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을 천국 비유장이라 그럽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에 대한 비유가 일곱 가지 나옵니다. 그 중에 겨자씨 비유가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겨자씨와 같다. 씨 중에 작은 씨가 겨자씨인데 싹이 나고 뿌리 내리고 자라서 큰 나무가 된다. 그러면은 거기에 새들이 깃들고 많은 사람의 휴식처가 된다.
마태복음 십삼 장의 겨자씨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일도 때로는 넘어졌다 일어나고 실패했다가 다시 일어나고 하지만은 그러면서 열매를 맺어나갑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찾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일이 돼가는 과정, 그 과정이 꼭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아주 실감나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말씀. 이새의 줄기에서 십일 장 일 절. 자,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이새의 줄기에서, 이새의 줄기는 다윗 왕가의 왕, 그 전통을 말합니다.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지요. 이새의 줄기에서, 다윗 왕가에서 한 싹이 나며, 영적으로는 이 싹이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 전체에 이 말씀이 해당합니다. 이새의 줄기에 산 싹이 난다. 첫 번째 싹입니다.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둘째는 뿌리를 내립니다. 셋째, 한 가지가 나서 세 번째 가지입니다. 마지막에 뭡니까? 결실할 것이요 열매를 맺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그렇게 진행됩니다. 교인들도 그렇고 성도들의 삶도 그렇습니다. 십일 장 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 산 싹이 나며 그 뿌리에 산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 교회의 일, 성령의 역사가 발전돼 나가는 네 단계가 있습니다. 제일 단계 싹이 틉니다. 제이 단계 뿌리를 내립니다. 삼 단계 가지가 뻗습니다. 마지막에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너무 성질이 급합니다. 하나님의 일도 갑자기 뭐, 응? 이루어질라 합니다. 그런 조급한 생각은 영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시간이 걸린다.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God takes time. 하나님은 시간이 걸린다. 하나님 일은 세월 속에서 싹이 트고 뿌리 내리고 가지 뻗어서 열매 맺는 그 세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너무 조급하게 성공하려 하거나 조급하게 축복받으려 하거나 하나님의 일에도 막 뻥튀기듯이 퍽퍽 교회가 자라도록 그렇게 조급한 마음 버리고 열심히 뿌리 내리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대나무가 뿌리 내리는데 몇 년 걸렸다고요? 오 년. 우리는 교회가 새로 시작한 지가 지금 이 년 됐습니다.
너무 매주 뭐 숫자 세아리고 헌금 얼마 들어왔냐 그러면은 사람이요 쫌사리가 돼가지고 교회도 자꾸 헌금 헌금 돈 돈 그러면 저 목사님 얼굴이 돈 색깔이 돼버려요. 그럴 게 아닙니다. 뭐 굶으면서도 뭐 먹을 게 없어도 같이 갈라 먹자 이런 생각하고 뿌리 내려야 됩니다. 뿌리 내리고 싹이 트고 뿌리 내리고 가지 뻗어서 그 다음 마지막에 열매 맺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상으로 열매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의 열매를 네 가지로 일러줍니다. 자, 싹이 트고 뿌리 내리고 가지 뻗어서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는 몇 가지라고요? 네 가지. 이걸 마음에 탁 새겨야 됩니다. 물론 뭐 열 가지, 스무 가지 말할 수도 있겠지요. 성경에 나타나는 열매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첫째입니다. 자기 잘못 살던 것, 잘못된 생각, 습관 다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돌아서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첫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세례 요한이 복음서에서 말하기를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다. 열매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겠다. 아주 심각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끼가 우리들 삶의 나무 뿌리에 놓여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지 않으면 찍어 불에 던진다. 참 귀한 말씀이지요. 두 번째 열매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 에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성령의 열매는 우리 삶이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그걸 성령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참 귀한 말씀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을 열매장이라고 말합니다. 오 장 열매장 중에 육체의 열매가 있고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육체의 열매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가 나옵니다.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 기쁨입니다. 기쁨. 기쁨과 화평과, 화평은 관계입니다. Relationship, 인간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부부관계, 사람과의 관계. 이 화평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화평과 오래 참음과, 여러분 성령 받고 믿음이 좋아졌다고 시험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험은 여전히 있는데 뭐이 달라지느냐? 옛날하고 달라진 게 있습니다. 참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 성령의 열매지, 은혜 받았다고 신앙생활 잘한다고 시험, 유혹, 환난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달라지는 것은 옛날에 참지 못하고 낙심하고 우울증 걸리고 짜증내고 하던 것이 성령의 열매 맺으면은 꿋꿋하게 참게 됩니다. 그 영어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long suffering, 시련을, 어려움을 길게 길게 참고 견디는 힘, 이 오래 참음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광두레교회 성도들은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좀 뭐 힘든다고 짜증내고 뭐 그렇게 조바심 내고 그런 거 없기를 바랍니다. 꾸준하게 참고 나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대나무가 뿌리 내리는데 몇 년 걸린다고요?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나무 한 그루에도 배워야 될 게 많습니다. 오래 참음과 그 다음 뭡니까? 자비. 자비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내 입장이 아니고 상대방의 입장, 눈높이에서. 상대방이 막 짜증내고 하면 아이고 요새 힘드는갑다. 응? 이 불경기에 힘들어 저러겠지. 내가 위로해줘야지. 그래가지고 막 나한테 실컷 신경질을 내서 내가 막 스폰지라 생각하고 다 받아들일게요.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거지요. 응? 그런데 우리가 뭐 니 그러면 나는 못 그러나 언놈 성질이 없나 하고 막 부딪히면은 이게 이제 분위기가 안 좋아지지요. 여러분, 그 자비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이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는 게 자입니다. 자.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하는 것이 비입니다. 자비. 슬픔과 기쁨을 같이 나누는 것이 자비입니다. 자비와 양선과 상대방의 선한 일을 자꾸 북돋아 주는 겁니다. 그런 말 있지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코끼리입니까? 고래입니까? 응? 칭찬은 고래도 코끼리도 뭐 응? 춤추게 한다. 상대방의 약점을 팍 찍어내 가지고 그 사람 기죽게 하지 말고 당신은 좋은 점이 있어. 응? 우리 교회 그 새로운 교인 한 사람이 막 성질이 좀 전에 교회입니다. 별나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이간을 잘 시키고요. 자꾸 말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이, 목사님, 아무개 집사 내보내야 됩니다. 그 집사 안 내보내면 내가 나갈랍니다. 그래서 그러지 말어. 그 사람도 장점이 있잖아. 그랬더니 장점이 뭐 있어요? 목사님 말해보세요. 그래서 지난번 가을에 김치 잘 담대. 응? 그, 그 집사님 김치 담으라고 보내준 거다 생각하면 되잖아. 아이고, 목사님 못 말려. 예, 그럼 김치 집사로 바꿉시다. 그래서 사람마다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경상도 어릴 때 내가 어른들 하는 말로 군뱅이도 뒹구는 재주 있다. 응? 안 그렇습니까? 군뱅이가 무슨 재주 있습니까? 뒹구러 가는 길입니다. 사람마다 장점이 있습니다. 그걸 선하게 장칭찬해주고 약점은 덮어주고, 그게 예수님의 마음, 성령의 열매입니다. 양선과 충성과, 충성은 예수님 중심으로 끝까지 나가는 것이 충성입니다. 온유와 절제니, 온유는 부드러운 겁니다. 부드, 온유는 사랑 관계에서 부드러운 거. 나부남이라 그러지요? 나도 부드러운 남자다. 응? 온유입니다. 온유. 마지막 절제지요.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중에 절제가 끝, 끝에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그 사람이 얼마나 영적으로 성숙했느냐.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얼마나 절제할 줄 아느냐. 절제하는 것이 그 사람의 기준입니다. 기준, 영적인 수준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성령의 열매 맺어서 절제 사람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말씀에 뿌리 내려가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데, 성령의 열매 몇 가지라고요? 네, 네 가지. 첫, 저, 성경의 열매가 네 가지지요. 첫째는 무슨 열매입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 둘째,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겁니다. 그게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입니다. 세 번째가 전도의 열매입니다. 전도의 열매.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 우리 교회 부흥시킵시다. 좋습니까? 네 번째 열매가 뭐냐? 봉사, 섬김의 열매. 저 주차장 봉사하는 분, 성가대 봉사하는 분, 뭐 저 식당에 주방에 봉사하는 분, 그거 다 섬김의 열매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봉사도 중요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봉사는 디아코니아, 교회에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직장에서 마을에서 세상에서 섬기는 봉사를 디아코니아라 그럽니다. 여러분, 성기의 열매를 많이 맺어서 나중 주님 앞에 칭찬 듣는 두레 가족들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어서 남은 자로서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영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움받게 되기 바랍니다.